저는 중문계회 박영수 권사입니다. 꼭중문계를 강조하고는 아니야. 그중문계는 단임 목사가 어떤 놈이요? 장경동 목사님이십니다. 아, 근데 몇년 전에 우리 권사님이 이제 간경화증이 걸렸죠 네. 간, 간이. 네. 그 의사가 판정하기를. 이 상태로는 도저히 살수 없다. 판정 네. 내려서 간 이식 명령을 명령받았죠. 네. 자, 마이크 소리 보름을 더 높여줘봐. 바짝대요. 입에다 바짝대봐요. 잘 들려요? 네. 자, 그래서 간 이식 안 하면 이제는 살수 없는 상태가 되었죠. 네. 그런데 간을 이식해줄 사람이 있어야 될거 아니야. 그렇죠. 누가 간을 이식해준다 그랬어요? 막내 딸이 응. 이식을 해줬어요. 막내 딸이. 예. 야, 그참 딸내미 잘 돕네. 요즘 딸들은요, 엄마가 죽어도 간 이식 수술 안 해줘. 우리 딸 전한 한편 물어봐야 되겠어. <laughs> 나한테 간 이식 수술 해준 수 있나? 근데 딸이 딸이 몇 명이에요, 그니까 딸은 둘이고 아들은 하나. 어. 남매 있어. 근데 아들 그 새끼는 안 해준대? 아 그게 아니라 응. 나이가, 나이가. 예, 50이 다 됐으니까 아 나이가 네. 근데 딸은 그때 나이가 몇 살이었어? 요 38? 38? 네. 딱맞네그 <laughs> 딸도 결혼했죠. 네. 애기도 낳았어요? 남매 낳았어요. 둘. 네. 둘. 그러니까 이제 여자가 써먹을 건다 써먹었으니까. 그러니까 엄마한테 인식해 주고 어 같이 죽어도 괜찮다 야이 하여튼 우리 권사님의 딸한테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이 시내에 이런 딸들이 드물어요 그래서 이제 간 이식을 하게 되었죠 네. 그러면 이제 간 이식할 때 양쪽 방에다가 동시에 눕혀 놓고 네. 그러니까 권사님의 배를 이제 딱 가르고 네. 또 딸내미 배도 이제 가르고 네. 해서 간을 절반 띄어가지고 네. 그 엄마한테 갖다 붙이는 거 아닙니까? 네네. 이게 나도 간이식 수술을 신방 가서 봤는데 이야 이게 보통이 아니더라고 내가 보니까 몇 시간 걸렸어요? 14시간 걸렸어요 14시간? 네. 이야 그러니까 그 혈관을 다 이어야 되니까 음. 힘들다 이 말이야 네. 그런데 그 딸내미도 대단하지만 딸내미하고 사는 그 사위 있잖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 사이도 동의를 했어요? 네. 이 야, 그 사이 그놈도 대단한 놈이네. 네. 어, 참 너무. 요즘 그런 사이 없어. 엉영 그래서 간이식을 하게 됐는데 네. 이식을 하고 나니까 네. 아파요, 안 아파요? 아, 의사님이 오셔서 만져 주셨기 때문에 음. 아니, 그것만 몰라. 내가 뭘좀 말해. <laughs> 장경동처럼 말이 많아, 장경동처럼. 그러니까 아팠어요, 안 아팠어요. 네. 엄청나게 아팠지. 저는 몰랐어요. 몰랐지. 예. 네, 아니, 대답을몇년 동안 대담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그 마취 수술 1 4 시간 후에 음. 이제 마취가 깨잖아요. 음. 깨고 난 상태에서 보니까 이게 사실은 그 괜히 어려운 게 간이식 수술이거든. 옛날 같으면 다 죽었어요, 옛날 같으면. 맞아요. 요즘은 이식하는 기술이 있어서 그런데 그런데 이식하는 수술 그 가운데 이 신비한 뭐요? 체험을 했다고 우리가 몇번 본에 간증감을 했잖아요. 네. 그죠? 네. 어. 그런데 예수님이 나타났대요. 어. 예수님이? 어. 예수님이 어떻게 나타났어요? 아, 예수님이 음. 제가 이제 막 아무나 모 이렇게 음. 어, 마기들이 음. 저를 고자기를씨려고막 음. 하는데, 제가 순간, 아, 이거 마기구나 싶어가지고, 이러다 내가 죽으면. 아니, 못득 대답해. <laughs> 예수님이 <웃음> 뭘 가지고 <laughs> 나타났어? 어, 성찬식. 성찬식? 네. 그러면 예수님의 손에, 물론 어. 하얀 세마포를 입었겠죠. 예수님이 입었고, <laughs> 성찬을 가지고 나타났다. 그러면 성찬이라고 하는 포도주하고 떡이잖아요. 그걸 이제 영적 세계에서 예수님이 가지고 나타났다. 맞아요. 네. 나타났는데 그 떡과 포도주를 권사님한테 어떻게 했어요? 아, 그게 하얀 수저로요. 하얀 수저로 이것은 내 몸이니라 받아 먹으라 그래서 떡 아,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고. 선산신떡을 입에다 넣어줬다는 거죠. 꼴깍 네, 먹고 네, 그 다음에. 네, 이것은 내 핀이라. 이것은 내 핀이라. 하고 받아 그 다음에. 받아, 받아, 먹고. 받아 먹고. 그두 개를 이제 먹고 나서 이제 그 이제 환상이 이제 끝났죠. 네. 끝났는데 그 예수님이 한 상중에 나타나서 성찬식을 거행했다는 얘기였다. 네, 네. 자 여기 있는 모든 성도들 잘 들으세요. 왜이 권사님의 감정을 내가 하느냐? 설교하기 전에 오늘 이 예배 중에 예수님이 똑같이 여러분에게도 해 주신다는 거예요. 동의하시면 아멘. 아, 네. 두 손들고 아멘. 아, 네. 자 그때에 그때 이제 그 날이. 마귀 까만 마귀가 나타났대며. 네. 마귀가 뭐라고 있어요? 아 응. 제가 그예수님이 성전 해시신 뒤에다가 아 응. 기루야가, 응. 어, 제가 너무 향월해가지고 응. 향월했있는데 응, 응, 저쪽에서 어, 한 사람, 이 복면을 쓰고 나타났어요. 복면을 쓰고 나타났어요. 그리고 이쪽 창문에서는 두 사람이 나오는데 응. 두 사람은 의자에 앉아서 컴퓨터를 만지고 있었고. 어허. 또한 사람은 막 중얼중얼 하면서 이걸 뒤지더라고요. 아니 그런데 마귀도 컴퓨터를 할줄 아는가 봐. 모르겠어요. 이게 뭐냐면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야. 오늘날 마귀 역사들이 다 컴퓨터를 통해서 역사하는 거야. 지금 우리가 영적 싸움을 하고 있는데도 이 사탄들이 사람 속에 들어가서 컴퓨터를 가지고 우리 예수왕국 복음통일을 저지하려고 별 발악을 다 한다. 그런 뜻이거든 그게 그런 뜻인데 그래서 그래서 권사님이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그막 뒤지고 있는데 음. 중얼중얼 하는 소리를 들었는데, 들었는데 정강 목사님을 죽여야 된대요 아니 마귀가 왜또 나를 죽인다고 난리야 또 나를 죽인대요? 네. 그 권사님이 어떻게 했어요 죽여라 죽여라 그랬어요? 아니요 그게 그, 아니라 정 목사님은 애국하시고 어. 어. 어, 신데 음. 네가 왜죽여 내가 어. 이러면서 어. 어, 정광목사님한테가 찍힐 것이다그 했더니 어. 그이손 안에 어. 에, 독약이 제 손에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독약을 안 뺏기기 위해서 엄청 몸부림 쳤죠. 몸부림 치다 보니까 예수님이 쳐다 보더니 어. 걱정 마라. 걱정하지 마라. 나라 걱정하지 마라. 나라 걱정하지 마라. 청강 목사님을 내가 세웠다 듣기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까지 살아 있는 것은 본사님의 기도 때문에 살아 있어다 너무 감사하지. 그래 가지고 내가 그 감정을 장년 목사한테 처음 전화로 들었거든. 너무 너무 내가 울었어 울었어. 아하 예수님이 나를 지키고 있구나. 본사님의 기도가 나를 지키고 있구나. 아, 네. 여러분의 기도도 나를 지켜 주실래? 아, 네. 진짜요? 아, 네. 자, 그래서 그 환상이 딱 끝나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몸이 이 수술한 게 아팠어요? 안, 아팠어? 안 아팠어요? 안 아팠어요. 네. 기적 이 일어났네. 그렇죠. 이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오늘 본사님에게 일어난 이 똑같은 기적이. 여러분에게 그대로 일어날지어다 아, 네. 일어나기 원하시면 아멘. 아, 네. 그래서 정강욱 목사님은 애국운동하는 사람인데 너가 왜 죽여? 내가 네. 지킬 거야. 네. 그랬더니 예수님이 걱정하지 마라. 네. 정강욱 목사는 내가 세운 사람이다. 네. 내가 세웠다. 네. 함부로 여러분 날 쳐다보지 마. <laughs> 예수님이 나를 세웠다고 주님이 직접 말하는데. 아멘, 아멘. 두손 들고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권사님 지금은 몸이 아파 안아퍼? 안아파 근데 그간 이식 수술할때는 이 많이 찢잖아 냉장같은거는 살짝 공모봉투로 됐는데 쫙 왼쪽 전체 다 찢잖아 그죠? 네, 네. 한번 보여주실래? 흉터? <laughs> <laughs> 왜냐하면 사람들이 안믿는 사람도 있어요 둘이 짜고 고수도 신다 이런 놈도 있어. 나중에 비밀로 핸드폰 가지고 내배 찍어가지고 인터넷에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 믿어줘요? 아멘. 왜이 권사님의 감정을 하게 되냐면 하이 권사님의 감정이 혼자의 감정이 아니고 오늘은 여러분의 것이 된다 이거야. 이해되시면 아멘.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의 앞에 흰 옷을 입고 촛대 사이로 다니시는 예수. 예수님이 지린 여러분 사이로 다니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성찬식을 가지고 왔단 말이야. 여러분 입에다가 포도주와 떡을 넣어주려고 가지고 오셨어요. 받을 준비 됐어요? 진짜요? 두손 높이 드시고, 주님 그 떡을 이 시간 내 입에 넣어주시옵소서. 그 포도주를 내 입에 넣어주시옵소서. 나도 예수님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